네, 안녕하세요. 인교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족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아빠로 거듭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40대 아재, 제 친구 강신덕 씨를 모시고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덕아, 나와주세요. 뭐 이렇게 다소곳하게 나오냐?
반갑습니다. 40대 아재 대표 인교진 친구 강신덕입니다.
<laughs> 일본식 카레를 해가지고 싹 하면 애들도 잘 먹어요.
음.
여러 얘기 할 거 없어. 그냥 양파 까 빨리. 양파하고 당근이 생명이요. 양파하고 당근하고 감자. 뭔 얘기인지 알아?
일본식 카레는 다 하루 동안 끓이고 이런 거 아니야? 일본식 카레는 건더기가 없어.
그러면은 한국화된 일본식 카레라고 하면 되지.
그래요.
그래요. 일본식 카레의 장점은 뭐냐면 집에 남은 야채들을 다 넣으면 돼. 가장 중요한 게 이 양파예요.
아까 감자가 중요하다더니?
이렇게 그냥 양파를 그냥 뭐 잘 쓸 필요도 없어요, 여러분. 양파, 버섯, 당근이 있어요, 오늘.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이걸로 할 거예요. 굳이 감자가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거 없습니다. 일단 양파가 제일 중요해요. 양파가. caramelizing이라고 하냐?
카라멜 넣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이 기름을 좀 부어줍니다. 기름을 붓고 양파를 오랫동안 볶아서 caramelizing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예. 그래서 양파를 좀 잘게 이렇게 썰어서, 야, 이거 갖다 주면 진짜 좋아하겠지.
응.
내가 싸줄게. 됐다.
뭐야, 어설프다 쓰는 게?
아니요, 다 풀어줘.
응? 야, 너 자취 오래 했잖아.
야, 천천히 썰어라.
야, 야, 이거 확대하지 마. 줌하지 마.
야, 뭐 이렇게 어설프게, 네가 더 어설프구만.
<laughs>
그냥 천천히 해 임마. <laughs> 너, 야,
야, 야, 이거 중국집 양파 아니야? 왜 중국집 양파를 썰어?
천천히 이렇게 하라고.
이렇게
얇게 이게.
손을 이렇게 하면 손 잘린단 말이야. 손 항상 이렇게 안에 넣어줘야지.
아, 알았어. 이거 이렇게 caramelizing.
응. 아니야, 저 식용유랑 저렇게 만들면 녹아?
녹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양파에서 단맛이 올라오지.
어. 어. 잠깐, 재료를 다 썰어야겠네.
다 쓸어야 돼. 그냥 다.
응.
너 양파가 제일 중요하니까 양파부터 일단.
설탕 안 넣어도 돼?
아이, 너는 그래서 임마 설탕 넣으니까 몸에 안 좋은겨.
그래? 냄새. 물안경.
야, 없어.
haeun이 물안경 없니? <laughs> 물안경 써야 돼, 이럴 땐. 아니면 요 앞에 팔을, 장모님 보니까 팔을 이렇게 물고 가더라고. 이렇게.
왜?
그러면 좀 덜 간대. 어우, 매워. 아, 어우, 엄청나다.
야, 이렇게 했는데 caramelizing을 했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, 여러분.
어, 어,
Caramelizing 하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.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볶다가 전자레인지용 용기에다 넣고 전자레인지에다 몇 분 돌리는 거야.
어.
그러면 양파 숨이 죽으면서,
처음부터 하는 거 아니라?
아, 이렇게 처음부터 해도 되는데 그냥 하다가 해도 되고 뭐 마음,
어, 어, 그래? 고기도 들어가, 고기?
아니 당연하지.
어, 진짜?
어떻게 그냥 야채만 넣어줄까?
고기 뭐 씹히는 게 있으면 좋긴 하지. 이거는 어떻게 썰어주면 돼? 깍둑 썰기 해주면 돼?
야, 아니, 최대한 잘게.
잘게?
자, 요 정도가 됐죠, 여러분? 이거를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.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. 숨이 안 죽잖아요.
음.
이렇게 전자레인지에다 돌릴 수 있는 용기에다 덥니다.
음.
그 다음에 그냥 전자레인지에다 돌려요. 자, 이때 이제 버섯과 그냥 야채 카레 하자. 토마토도 좀 넣을까? 토마토는 또 넣고 싶으면 그냥 방울토마토 있잖아요, 여러분. 볶아요. 그냥 볶습니다. 이렇게 즉흥적으로 볶아서 이제 이거를 껍질을 까는 거죠. 볶으면 껍질이 잘 까져요. 이거 봐, 이렇게 갈라지지. 토마토가 갈라지니까 이제 껍질을 깔 수가 있는 게 되는 거예요. 야, 뭐하냐 너? 네모 썰기를 해야지.
아, 채 썰으라며.
네모 이게 새끼야.
아까 너가 그랬잖아. 이거 채 쓰면 되니까. 채 썰어 그랬잖아.
아니야, 이거 옆으로 한번 더 다져줘.
아, 이거 저거처럼?
저기 오므라이스 할 때.
아,
봐봐, 토마토 이거 양파가 숨이 확 죽었어.
음.
이제 caramelizing 금방 된다 이 말이야. 숨이 죽었으니까. 자, 기름을 좀 더 붓고 다시 caramelizing이 들어가요. 아, 뜨거. 조심하셔야 돼요, 여러분.
어, 좋아. 그럼 카레랑 먹을 수 있는 사이드 반찬은 뭐가 있을까요?
깍두기, 총각김치.
아, 총각김치?
애들은 조금 아주 얇게 한 피클.
피클. 깻잎 절임도 맛있어.
아, 좋지.
음.
좀 이따가 이거 다 하고 먹어보고 가자고.
그래.
너무 막 이쁘게 안 쓸어도 돼요. 어차피 들어가서 다 이렇게 다 끓여질 거기 때문에, 푹 끓여질 거기 때문에.
음.
야, 진덕아 사랑받겠다 오늘.
잘못하면 혼자 3일 동안 먹어야 해요. <laughs> 그래서 분위기 봐가면서.
그렇지.
어.
카레집 가보면 기본 카레에다가 매운맛 조절하고 그 다음에 토핑으로 돈가스를 할지 아니면 새우튀김으로 할지.
돈가스 잘 어울리지, 돈가스.
그렇지.
그래요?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
응?
그리고 버섯은 그냥 이렇게 대략 쓸면 돼, 대략.
응.
어차피 이건 다 들어가서 이제 풀어줘.
버섯? 음.
그렇지. 그냥 이렇게만 쓸어도 씹는 맛이 있어서 괜찮겠다.
그래? 파기름 내고 이런 건 필요 없어?
아니, <laughs> 카레에다 무슨 파기름을 내니.
야, 모든 음식의 기본은 파기름 아니라니?
적당히. 됐어. 완벽해. 이제 딱 해서 빼보는 거지.
잠깐만, 이거 까라고?
그거 까야지, 까자.
아, 그래?
뜨거, 뜨거, 뜨거. 토마토 껍데기는 식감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까주는 게 좋아요.
응. 아, 이거는 목적이 저거야.
데코?
마지막에, 아니, 데코가 아니라니까.
데코.
데코를 할 거면 이걸로 안 하지. 마지막에 전체적인 맛을 잡아줘. 그래서 김치찌개 이거 넣잖아. 그러면 부드러워지는 것보다 그 묵은지를 했을 때 시큼한 맛이랑 그다음에 그 군내를 잡아줘.
부드러워지지. <laughs> 카레에서 무슨 군내가 나니.
아니, 이렇게 들어봐. 김치찌개 얘기해 주는 거 아니야. 예를 들어서 급해 성격이 남의 말을 잘 안 들어.
이거 봐, 색깔이 캐러멜처럼 나지?
응. 야, 근데 밥은 있어? 밥 있나 봐. 어, 있나 봐, 있나 봐. 그리고 라면 면만 삶아서 그 카레에다 무쳐 먹어도 맛있어.
좀 이따 한번 해볼까?
오, 라면 사리 이런 거.
이제 으깨져서 caramelizing 제대로 되고 있어. 아, 재료 준비가 다 됐어요. 당근, 감자가 없어서 감자는 패스, 버섯, 토마토, 삶은 거 깐 거.
어. 음. 카라멜 색깔이 우러나오네.
그렇지. 캐러멜. 자, 좋았어. 야채가 또 익어야 되니까.
음.
자, 이 대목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물을 좀 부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물을 좀 넣어서 끓일게요. 자, 다 됐어요.
이렇게 토마토는 나중에 넣고.
그렇지, 토마토는 나중에. 여러분, 이게 몇 인분인지 아십니까? 이게 한 4, 5인분, 5, 아닌가? 더 되나?
저희 6인분인데?
6인분씩 2개 곱하기 2. 이게 6인분.
음. 오.
하나 정도만 딱 넣겠습니다. 하나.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면 이게 짜요.
음.
짜고 좀 너무 독해요, 카레가.
음.
그래서 그냥 기다릴 거 없어요. 바로 넣습니다.
아, 일본식 카레라고 해서 난 시커멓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.
그러니까 일본식 카레와 우리나라 카레의 중간 형태라고 보면 돼. 이게 카레의 오리지널 향을 좋아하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좀 부드러운 거, 약간 토마토 맛도 나는 그런 카레 되게 좋아해요. 카레 맛이 확 나지 않는 거. 그래서 그 시중에 가면 파스타 소스 있어. 파스타 소스.
토마토 파스타?
토마토 파스타, 미트 소스 막 이런 거 있지. 그거를 조금 넣어주면 굉장히 풍미가 살아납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여기 있어요. 그냥 파스타 소스인데 미트 소스 파스타를 그냥 넣어주는 거예요. 조금만. 와.
카레 냄새보다 토마토 냄새가 더 난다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야, 이거 야, 이상, 약간 산에서 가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 먹어보. 아니야, 아니야. 먹으면 틀려. 이 면을 두 개만 삶자. 야, 희나가 마판 넣어. 이거 뜨거워.
야,
좋아. 약간 떠먹는 스타일을 좋아하면 물을 좀 더 넣으시면 돼요.
음.
그냥 수프처럼. 그래서 밥도 넣어서 드시고 하면은 좀 덜 짜게 드실 수 있어요.
잠깐만, 돼.
카레 한 조각 더 넣을까?
어. 어.
카레 하나 더 넣어야겠지.
그래.
그리고 마지막에 간은 뭐 소금 간을 좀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카레 면부터 좀 국물이 묽을 때 카레 면부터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. 아, 면에 카레 맛이 스며들게.
그렇지. 자, 카레가 완성됐으니 일단 여기다가 다 둘게. 한 곳에 다.
한 곳에 다. 이야.
일단 면 푸니까 면부터.
음. 음. 음.
어때? 괜찮지? 카레 맛이 조금 강한가?
음.
아까 6개 넣어서 그런가?
딱 좋아. 야채만 해도 맛있네.
아, 진짜 맛있다.
야, 보통 음식 만드는데 오래 하면은 그 냄새 때문에 먹게 되면 맛이 없잖아. 맛있다. 되게 담백해.
물 대신에 <clears throat> 닭육수 같은 거 넣어도 좋아요.
음.
이게 애들이 카레 맛을 조금만 약하게 해주면 진짜 잘 먹습니다. 짜장도 분말가루 갖다가 이렇게 양파 caramelizing 하면 맛있을 것 같은데?
똑같아. 똑같아. 음.
아, 배추김치에도 맛있네.
음. 아니, 지금 오늘 흑미가 있어서 흑미를 먹었잖아. 쌀밥보다 나은 거 같아, 흑미가.
아, 그래?
어, 먹어봐.
나도 몰라.
그죠? 면 요리는 한 번에 다 털어야 돼. 이 면을 입에 공간이 없게. 그래서 입안 전체에 소스 맛을 느껴야 돼. 그 면도 끝에 면치기에
아,
와인 시음하듯이 산소를 같이 넣어주란 말이야.
공기 반, 소스 반.
어. 그럼.
<laughs> 야, 너랑 먹방하니까 나 되게 기분 좋다. 너 먹는 소리가 진짜로 뭐 정말 장난 아니라 내 고막을 막 때린다. <laughs>
야, 다음 편에는 김치볶음밥을 해줘.
아, 그게 제가 하는 김치볶음밥은 진짜 그냥 학교 앞에 분식집 김치볶음밥이에요.
응. 응.
근데 제가 김치볶음밥 저 잘하죠. 다음번에 우리 김치볶음밥 한번.
응.
야, 솔직히 말해.
어. 생각 기대 안 해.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.
맛있다니까.
맛있다.
너 저거 좀 싸가지고 갈래?
안 주려고 했어?
자, 아재력이 담긴 가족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일본식, 한국식 퓨전 카레 저희 맛있게 먹어봤습니다. 어때요?
아, 너무 맛있어요.
네, 그럼 다음 주에도 저희 먹방 한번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교교티비 안녕히 계십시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교교 이거야.
어떻게? 교교?
교교.
교교? 이거 교교.
하나, 둘, 셋, 교교.